자, 박시전 가도록 할게요. 박시전은 자, 뒤에 부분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엄청 치욕적인 사건을 당하는 거지. 가장한테 자식을 빼앗기는 것만큼 치욕적인 게 없다고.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우리나라 국민도 엄청 열받아 있었겠지. 그지? 그래서 그 열받아 있는 것들을 토대로 내 칼 들고 나가서 이렇게 청나라 병사를 벨 수가 없잖아. 뭐 했겠어? 소설을 쓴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보상심리 때문에. 자, 요거 한번 집중해 볼게요. 출제 가능성이 있습니다. 무시하지 말라니까. 별표 하나 치고 선생님이 이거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나올 수 있어요. 알았죠? 자, 이 느낀 극락 같은 같은 경우에는 형태와 내용의 조화를 다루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앞만 봐도 조화까지는 모르겠고 내용이 더 중요한 것처럼 보여. 연행가로 갑니다. 연행가는 한양가보다는 중요해. 알았지? 이비에스에서 한 오 년째 밀고 있는 것 같아. 어차피 이 시가 자체가 공간의 이동이 나타나 있으니까 시간의 이동도 같이 나타나 있다. 이해되시죠? 네. 자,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